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카오와 네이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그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차트적인 설명을 조금 한 다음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에 이런 지지 저항이 강력했던 돌파 시도가 여러 번 나왔었잖아요. 이런 구간, 돌파를 계속 못하는 구간, 결국에는 이거를 돌파를 하면 이런 구간이 지지가 되죠. 그래서 돌파를 여기서 하는 척 했다가 떨어졌어요. 근데 여기에서 보면 떨어지다가 결국에는 이런 부분 이렇게 봤을 때 이런 갭으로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딱 나오는 자리 있잖아요. 이런 자리가 굉장히 나중에 강력한 중요한 자리가 됩니다. 중요한 자리가 돼서 결국에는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보이시죠? 그 갭으로 딱 띄운 구간에서 지지를 쭉 하고 나서 이렇게 쭉 상승하죠. 큰 돌파가 일어나서 큰 상승이 일어난 다음에 그 중요한 부분을 지지를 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앞쪽 부분부터 볼게요. 여기서도 보시면은 앞에 돌파 시도가 여러 번 있었던 구간을 상승을 하고 여기 횡보를 쭉 하다가 이런 장대 양봉이 강력한 중요한 나중에 차트가 상승하다가 내려왔을 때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많이 돌파 시도를 하다가 났죠? 요런 자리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. 나중에. 그리고 나서 큰 상승이 나왔고, 근데 이런 자리를 찾아 들어가도 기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소요가 되잖아요. 그래서 기다리다 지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찾는 게 문제지 이걸 몰라서 그런 경우가 많죠. 차트를 찾는 게 중요하죠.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그래서 여기에서 그걸 지지하고 장대양봉이 최근에 하나 나왔었죠. 그러면 이제 이게 삼성전자가 여기를 이제 지지를 이 기점으로 지지를 하고 상승 전환할 것인가, 뭐 확답은 할 수가 없죠. 여기 알 수는 없지만 차트상 항상 그런 중요한 자리가 되는 거고, 이 길을 여기에서 만약에 자리를 깨고 내려왔을 때는 여기에 돌파를 많이 시도했던 강력한 지지 라인들이 있죠. 그러면 여기 뭐 행복하게 추가 매수하면 되니까 별 걱정이 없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 범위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여기에서 그냥 여기가 최저점이 돼서 갈지 아니면 깨지더라도 여기에서 반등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상승이 일어날 거라고. 차트상 제가 볼 때는 그렇다는 겁니다. 그래서 카카오를 보시면은 이렇게 차트를 길게 했을 때 눈에 탁 보이는 구간이 있죠. 요 구간 있죠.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60% 구간입니다. 올까요? 저는 60%까지는 네이버를 볼게요. 네이버 이렇게 봤을 때 눈에 딱 보이는 구간이 있죠. 이 구간은 마이너스 30% 정도 되죠. 그러면 카카오와 네이버 비교했을 때는 카카오는 마이너스 60%, 네이버는 마이너스 30%. 그러면은 현실성이 카카오는 없죠. 여기까지 하락할 거라고. 그러면은 결국에는 위쪽에서 지지저항을 보고 그 중요한 라인을 이제 파악을 해야 될 텐데, 그 라인이 여기 이제 횡보했던 구간이 차트를 이렇게 가까이 보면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차트는 항상 길게 보면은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숲속에 들어가면 나무만 보이는데 멀리 떨어져서 보면 숲 전체가 보이듯이 그런 똑같은 거죠. 그러면 눈에 보이는 구간들이 이렇게 쭉 보이잖아요. 그 횡보했던 구간들. 그러면 이걸 찾은 다음에 키포인트가 있는지 보는 겁니다. 그럼 여기 보이시죠? 갭으로 양봉이 딱 섰잖아요. 그럼 여기가 되게 중요한 자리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과거에 정확히 지지를 하고 반등이 나왔었죠. 그리고 그 구간이 중요한 자리를 쌍바닥을 만들고 상승할 경우도 꽤 많죠. 그걸 쌍바닥 원리라고 하고요. 쓰리바닥도 있고, 하지만 그게 이제 바닥을 또 깨고 하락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. 그거를 알 수가 있느냐 했을 때는 알 수 없죠. 차트를 보면서 그걸 대응을 하는 것 뿐이죠. 저희가 예측해서 맞출 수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거의 쌍바닥 인 저점 라인까지 왔고, 음봉, 장대 음봉도 생기고, 수급을 볼까요? 수급도 보면은 뭐 좋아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쌍바닥을 당장에 봤을 때는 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갑자기 수급이 들어올지 뭐 어떻게 알아요? 알 수 없잖아요. 그랬더니 그러니까 다시 이 저점에서 양봉이 돌리는 거 보고 매수, 소액으로 매수해도 되고, 쌍바닥이라 확신이 들면 뭐 매수해도 되겠죠. 근데 그냥 쌍바닥 아닌지 모르고 그냥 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그냥 여기에서 저점 가까우니까 그냥 소액을 매수해 볼 만하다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그 이제 분할 매수 타점으로서 이제 아래로 생각하는 지점이 왔을 때마다 비중을 조금씩 더 실어야 되겠죠. 여기랑 같은 비중이기보다는. 그렇게 했을 때 대충 여기 지지했던 여기를 마지막 자리로 보고, 그 다음에 그러면 한번 여기를 매수, 그 다음에 매수 7만원 라운드 피겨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획을 잡고 관심을 가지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요. 네. 여기는 솔직히 시현 올 거라는 생각, 온다 그러면은 뭐 완전 thank you 구간이지만, 그리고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네이버는 이제 여기가 올 법도 한 자리죠. 그러니까 크게는 여기를 마지막 자리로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상승했을 때 그 했던 자리로 요 보이죠? 요렇게 큰 구간에서 고 여기 살짝 요 구간이 있죠. 이렇게 보고 여기에 지금 이 바닥에 이렇게 한번 뭐 모르면 그냥 이렇게 대충 중간중간 그어도 되죠. 이렇게 하고 이렇게. 네, 그렇게 했을 때는 여기서는 이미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도 이렇게 다 반등이 나왔어요. 되게 정직하죠. 정직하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 여기 횡보 구간에 여기까지 왔어요. 그래서 여기도 지금 관심 가지고 매수로 수급은 되게 좋지는 않네요. 네, 항상 수급이 100%는 아니니까요. 그래서 그럼 수급을 보고 수급이 돈이 들어올 때 소액으로 사고 수급이 들어온다 했을 때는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서 사면 되겠죠. 추가 매수. 그리고 안 들어오고 한다 그러면 분할 매수로 여기로 하고 여기에서 비중 크게 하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관심 가지고 보면 다시 장기 투자하면은 수익을 주겠죠. 그리고 단순히 퍼센트로 봤을 때 네이버가 저번에 SK랑 삼성 했을 때 SK가 같은 매수해도 SK 하이닉스가 수익 줄 구간이 퍼센트가 훨씬 높다고 했잖아요. 이번에는 보면은 여기 저항 구간까지만 이제 수익을 목표로 한다 그러면 현재 매수했을 때 그러면 여기가 지금 한 8% 정도 구간이 나오죠. 그리고 네, 카카오를 했을 때는 여기가 5% 정도 구간이 나와요. 그러니까 같은 섹터를 매수한다 했을 때 지금 저항 구간까지 했을 때 수익률은 네이버가 더 나온다는 거. 그리고 뭐 이런 방법도 있어요. 여기 하락했을 때 요런 상승 폭이라 그러죠. 퍼센트지. 이런 거 했을 때 대충 했을 때 여기는 여기가 좀 더 내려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여기에 중심까지는 상승을 했죠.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을 때 결국에는 여기 중심까지 상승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산도 있긴 해요. 근데 일단 여기에서 했을 때 이게 이 상승폭을 지금 이제 벗어났죠. 그러니까 관심 가질 만한 자리에 왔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런 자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관심을 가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.